안녕하세요, 라이프트럭입니다. 자, 오늘은 올뉴마이티 2.5톤 한 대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반 카고 트럭이 아니고요, 크레인이 장착이 된 카고 크레인 차량입니다. 자, 차량 톤수는 올뉴마이티 2.5톤으로 고상 차량이고요. 슈퍼캡의 오토미션이 탑재된 차량입니다. 보통은 이게 수동으로 이제 운행을 많이 했던 이제 차량들인데, 요즘에는 이제 오토로 해가지고 장비도 많이 올려서 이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 차량은 22년 등록돼서 실주행 25,000km 밖에 운행을 안 한 차량입니다. 예전에 이제 뭐 법인회사에서 이렇게 사용을 간단하게 이게 무게 짐을 들고 운반을 하면서 이제 사용을 했는데, 차량은 이제 입고 돼가지고 제가 이제 상품화도 안 하고 바로 이제 영상을 남겨드리는 차량입니다. 자, 입고 돼가지고 바로 했는 거라 세차도 지금 안 돼 있는 상태고요. 세차가 안 돼 있지만 뭐 차량 부식이나 컨디션 좋습니다. 부식도 없고 연식이 짧다 보니까 세차만 하면 될 것 같고요. 프레임도 지금 보강은 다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크레인은 삼손 크레인으로 이제 장착이 됐고 4단 크레인입니다. 중량 무게는 한 400kg 정도 인양할 수 있고요. 뭐 작업 반경은 한 5m에서 6m 사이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크레인이 이제 옆으로 이렇게 장착이 해가지고 적재함을 쓰시는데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보통 크레인은 스탠다드로 해가지고 저 앞에 보이시는 5톤 크레인으로 해가지고 짐 싣기가 이제 그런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일반 카고로 사용을 해도 괜찮은 차량입니다. 카고로 사용하시면서 중량 짐 크레인으로 올려가지고 무게짐 올려가지고 운반하시면 되겠고요. 예, 보시는 것 같이 이제 양쪽에 여기랑 저 반대쪽에 outrigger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리모컨 송신기가 있다라는 거는 이제 크레인을 무선 리모컨으로 이제 작동할 수 있다라는 송신기입니다. 무선 리모컨으로 다 되어 있고요. 뭐 크레인과 차량 동일 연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고상으로 이제 중량 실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지금 바닥은 철판이 안 깔려 있습니다. 철판 필요하신 분들은 뭐 제작도 가능하고요. 화물차다 보니까 겉에 때가 많이 탔는데 다음 주에 이제 세차 예약을 잡아놓은 상태니까요. 차량 보시고 방문할 때쯤이면 완벽한 상품화 작업이 끝나서 깨끗하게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반대쪽과 똑같이 이쪽에 outrigger 버튼이 있고, 빼는 거는 수동으로 빼서 요걸로 자동으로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차량에 대한 이제 스펙, 장비 스펙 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 연식과 주행거리 모두 짧아가지고 뭐 외관은 뭐 사실 때탄 거 빼고는 크게 흠잡을 곳이 없습니다. 슈퍼캡으로 되어 있고 고상에 각자까지 살아 있습니다. 뭐 사고나 뭐 단순 교환도 없는 차량이고요. 블랙박스랑 뭐 내비, 후방 되어 있고 오토 미션 있고 슈퍼캡의 이제 골드 모델로 뭐 거의 풀옵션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경고등 뭐 뜨는 거 없고 실주행 25,543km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시동 걸었는데 뭐 소리, 엔진 소리 괜찮습니다. 뭐 연식도 좋고 주행거리도 짧다 보니까 뭐 엔진이 안 좋을 수가 없죠. 자, 여기 성능장에서 저희가 성능도 맡아온 거고, 자, 이 차량은 2.5톤 고상의 카고 크레인입니다. 22년으로 25,500km 운행한 차량이고, 적재함을 여유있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차량입니다. 뭐 중량짐 실어가지고 회사에서 운반하시는 용으로 좋습니다. 자, 카고 크레인 관심 있으신 분들 저희 라이프트럭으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이 차량은 연식과 주행거리 짧고 오토 미션에 이제 적재함도 넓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차량이니까요. 관심 있게 봐주시고 라이프트럭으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